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랬어요. 그러면 성령 충만하고 술 취하는 거하고 비교했다는 얘기죠. 그죠? 서로 비슷하니까 비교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서로 완전히 반대니까 비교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비슷할 때 비교하는 거고요. 누구누구 할 때 이렇게 비교하죠. 뭐 뭐 할 때 비교하죠. 비슷하면 비교하고 완전히 다르면 또 비교하죠. 그죠? 예, 그렇게 하는 것처럼 술 취하는 거하고 성령 충만이라는 거에 완전히 반대이고 그리고 완전히 비슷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에 취해서 사는 거예요. 술 취해서 사는 사람도 있고요, 성령 충만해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술 취해서 살면 특징이 뭐냐면 자꾸 혼자 있으려고 그래요. 술 취하면요, 술 먹을 때까지는 같이 먹죠. 근데 술 다 먹고 난 다음에는요, 술 다 취하고 혼자 막 난리를 치면은요, 혼자 있게 됩니다. 술 취하면요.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해요? 성령 충만하면 혼자 기도하다가도 성령 충만하면 같이 모이고 싶어지죠. 교회로 모이고 싶어지고, 성령 충만하면요 다 모이고 싶어집니다. 근데 술 취하면 혼자 있고 싶어집니다. 혼자 그래서 길에서 누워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방에서 누워있는 사람들도 얌전한 사람들이고요. 예, 그렇게 술 취하면 어쨌든 혼자 있고 싶어져요. 근데 성령 충만하면 함께 있고 싶어집니다. 여러분이 오늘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은 성령 충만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술 취하는 거 반대니까 성령 충만하고, 술 취한다는 술이라는 건 이 누룩이 있는 거잖아요. 누룩. 그러니까 누룩이 있다는 것은 상했다는 얘기예요. 그죠? 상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누룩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근데 성령 충만 어떻게 해요? 상한 게 아니야. 누룩이 없는 순수한 깨끗한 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섞여 있고 이 세상에 오염되고 섞여 있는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해서 깨끗한 몸, 깨끗한 영, 순수하고 청결한 그런 영과 몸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거다. 성령 충만을 받아라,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술 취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하고 똑같다고 여기 나와 있어요? 방탕한 거라고 똑같다고 나와 있어요. 그죠? 술 취한다라는 것은 같은 말이 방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술 취한다, 방탕한 것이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술 취한다는 방탕한 거다. 방탕한 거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단어냐면요, 아소티아라는 단어예요. 아소티아. 이 아소티아라는 단어는 구원이 없는 이라는 단어입니다. 아소티아, 이 단어가 구원이 없는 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뭐다? 술 취한다는 말은 구원이 없다는 말이다. 구원이 없다는 말이다. 무절제, 무절제, 절제할 수가 없다. 통제를 안 받는다. 그리스도의 통제를 받지 않는 사람이다.
예, 그래서 이것은 구원이 없는 사람이다. 이게 방탕, 이게 술 취한 사람. 여러분 술 취한 술 좀 마셔도 되고 뭐 취하지만 않으면 되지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잠언서 23장 31절의 말씀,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니라. 예, 쳐다보지도 말래요. 술이라고 하는 건 쳐다보지도 마라 이렇게 돼 있지. 취하지 말라 하니까 아유 취하지만 않으면 되지, 내가 좀 마시면 어때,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유 쳐다보지도 말라 이렇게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거하고 섞인 거 이런 것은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순수한 믿음, 순수한 말씀, 순수한 예배, 순수한 몸, 순수한 영, 요것, 순수한 마음, 깨끗한 마음, 이것으로 주님을 만나셔야 돼. 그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이걸 완전히 비교한 거예요. 술 취한 거하고 성령 충만한 거, 요거를 완전히 비교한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보는 데죠. 술 취한다는 것이 뭐하고 똑같다고요? 방탕한 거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여기죠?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술 취한다, 방탕하는 것이다, 요거하고 똑같다 이랬어요. 그러면 그 방탕이라는 것은 뭐예요? 방탕이라는 말은 구원이 없다는 말이에요. 무절제한다는 말이에요. 그럼 뭔가 잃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뭘 잃어버렸다는 얘기예요? 에베소 5장 18절 말씀에 예수를 허비했다는 말이에요. 예수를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술 취하니까, 술이 들어가니까 성령을 잃어버린단 말이야. 성령 잃어버리지 않죠. 예수가 있죠. 우리 속에 있죠. 그 말이 아니라 예수를 충만히 가지고 있지 못하다 이 말이에요. 자꾸 잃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예수를 자꾸 허비한다 이거예요. 예수를 허비한다는 말은 예수가 자꾸 죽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는 한 번 죽지. 근데 한 번 죽어서 우리를 구원했으면 됐지. 자꾸 예수가 나를 위해서 죽으셔야 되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방탕하다고 하는 것은, 이 방탕하면 너희가 다시는 회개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예수를 다시 십자가 못 박는 것이 되는 거다. 예수를 다시 십자가 못 박는 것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술 취하면 안 된다. 방탕한 것이다 그것이. 그러니까 예수를 자꾸 허비하고 예수를 낭비하는 것이다. 그건 예수를 죽이는 행동이다. 자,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예수는 죽이고 예수는 허비하고 뭘 채운 거예요? 예수는 허비하고 반대로 나를 자꾸 채우는 거예요. 그 술 취한다는 게, 이게 방탕하다는 게, 방탕이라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방탕이라는 건 예수를 잃어버리고 나를 자꾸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방탕이라고 한다고. 이 방탕은 뭐라고? 술 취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성경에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뭐를 의미하는 것인가? 성령 충만은, 성령 충만하다 그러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천국이 저희 것이요 그러죠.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심령이 뭔가 배고픈 거야. 뭔가 자꾸 구하는 거예요. 그럼 뭘 구한다는 거예요? 예수를 자꾸 채우고 싶은 거죠. 예수를 자꾸 구하는 거죠. 예수를 구하고 예수를 찾고 예수를 두드리는 거예요. 다른 것 구하는 거 아니고, 다른 이 세상 거 구하는 게 아니라 예수만을 구하는 거예요. 예수만을 찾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이죠. 성령 충만은 심령이 가난한 건데 배고프다. 심령이 배고프다. 뭘로 채우고 싶어 한다. 그 채우는 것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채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가지려고 한다. 이것이 내 속에서 예수가 부활하는 것이다. 예수를 죽이는 게 아니라 예수를 부활시키는 것이다. 내 속에 예수를 부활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러려니까 예수가 부활하고 예수에 예수가 충만하니까 나는 어떻게 돼요? 내가 상대적으로 없어지죠. 그래서 내가 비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자, 술 취하면 어떻게 돼요? 술 취하면 예수를 자꾸 잃어버리니까 나를 채우고 싶어지죠. 그러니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을 자꾸 잘 되게 하고 싶어가지고 어쨌든 나를 갖다 막 넓히려고 그러고 나를 알리려고 그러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 성령 충만하게 되면 나를 잃어버리고 예수로 채우게 돼서 예수를 자꾸 자랑하고 싶어진다는 거죠. 예수를 자꾸 소개하고 싶어, 예수를 갖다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이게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지금 술 취한 것처럼 돌아가고 있습니다. 전혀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을 막 하면서 사람들이 주사도 놓고 백신도 맞으라고 그러고 또 어떤 전염병도 막 나오고 사람들을 막 이상하게 행동하고 이상한 짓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상해요, 세상이. 그런데도 이해가 안 되는데도 사람들은 그게 이해가 되는 것처럼 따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런 눈 감았다, 맹인이다. 맹인이란 말은 미련하다, 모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죄인인 거죠. 어둠 가운데 있으니까 눈을 떠야 돼요. 우리 속에서 예수가 잠자지 않도록 예수를 부활시키셔야 된다고. 자꾸 우리가 눈을 떠야 된다고요. 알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눈을 떠라. 예수님이 와가지고 만약에 소경인 것으로 그대로 있는 것이 좋다면 예수님이 왜 그 사람을 눈뜨게 했겠어요? 그 사람이 소경인 것이 죄인이니까, 잘못된 것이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너는 눈을 떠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소경이라는 눈을 감았다는 얘기는 모른다는 얘기고 눈을 떴다는 말은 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모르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 몰랐으면 알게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알려줘야 돼요. 누군가가 눈을 뜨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누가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줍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의 영이 빛나셔야 된다고. 여러분의 영이 빛을 받아들이셔야 된다고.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영이 빛을 받아들이셔야 된단 말입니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깨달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참 세상이 다룰 수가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통치자고 예수님만 우리의 왕이시니까, 예수님만 우리의 주인이시니까 다른 세상에서 우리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어떻게든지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왜냐하면 자기 말을 듣지 않으니까, 세상 말을 듣지 않고 예수님 말을 들으려고 하니까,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시고 예수가 우리의 왕이시라는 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교회 사람들이니까 세상이 참 이 사람들을 다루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자꾸 없애려고 그러고 교회를 죽이려고 한단 말이죠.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 예수에게 예배하는 것을 늦추지 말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이거요. 나를 잃어버리고 예수로 채우셔야 된단 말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 자꾸 예수를 채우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이다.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은 술 취해서는 안 되겠다. 자, 성경을 한 가지 한번 찾아봅시다. 베드로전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같이 나오죠. 술 취함, 방탕. 이게 음란이고 정욕입니다. 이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자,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무법한 우상 숭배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다른 말씀이 섞였다는 거예요. 선악과 먹고 땅의 운명을 따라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하늘의 운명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운명이 달라져야 돼요. 땅에서 태어난 내가 아니라 이제는 진짜 새로운 나로 거듭나셔야 된다. 하늘로서 거듭나셔야 된다. 새로 태어나야 된다. 우리의 아버지는 땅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시다. 나는 이제 왕자다. 나는 이제 공주다. 하늘나라의 왕자요, 하늘나라의 공주다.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야죠. 여러분 몸을 함부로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몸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우리가 우리의 몸을 함부로 하지 말라 이거야. 아무거나 막 속에 들어가가지고 이 몸을 망가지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 몸을 거룩하게 유지하시라 이 말입니다. 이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시라 그 말이에요. 이 몸을 정결하게 유지하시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서 청결하도록, 성령이 충만하도록 우리의 몸을 그렇게 건강하게 유지하셔야 된다. 누가복음 15장의 30절 말씀. 아버지의 살림을 누구와 함께 삼켜버린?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리를 잡으셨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돌아온 탕자 얘기하시죠. 그 두 번째 아들이 자, 아버지 재산 가지고 갔어요. 아버지 재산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란 말이에요. 아버지 재산이니까, 아버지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재산 가지고 이 두 번째 아들이 갔어요. 누구랑 놀고 있었어요? 누구랑? 술 퍼마시면서 창녀들하고 놀고 있었어요. 너희들이 창녀들이야 라는 것을 알려준 거죠. 이해가 되겠어요? 그렇게 먹고 돌아온 아들, 그 아들을 아버지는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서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야. 누가복음 15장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아버지가 이 아들은, 내 아들은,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더 이상 그런 짓을 다시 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보고? 그런 거 아니죠. 돌아온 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교회에 와서 모여서 이 세상에 있는 이방인들이 하던 그런 짓을 그대로 계속 교회에 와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을 끊어버린 하늘의 운명을 다시 탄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부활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다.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또 죽어야 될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가 이 모든 나의 모든 모습들을 위하여 죽으셨으니, 나는 창녀의 모습을 살았고 그 주님이 그런 모습 때문에 죽으셨으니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그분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왕자요 하나님 아버지의 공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시려고 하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4절 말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세상의 종말도요, 이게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 방탕함 같이 나오죠. 이게 같은 거란 말이에요. 같이 나오면 그게 다 똑같은 얘기란 말이에요. 방탕한 것이 술 취함이고 술 취함이 생활의 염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탕하고 술 취하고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진다 이거야. 마음이 둔해진다. 예민하게 주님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마음이 둔해지고 있다. 그러니 마음의 천국이 오냐 이 말이에요. 마음의 천국이 안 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예수님이 천국이시니까 천국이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 마음이 평안해야죠. 행복해야죠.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그렇죠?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 나라 가셔야 되는데 방탕하고 술 취하고 생활에 염려가 있어서 마음이 둔해지고, 내가 항상 왕이고 내가 항상 주인이고 고집부리고 교만하고 그런 인생을 살다가 멸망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스스로 조심해. 아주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 일어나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이런 말이 누가복음 21장 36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하셔야 된다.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는 술 취한 것처럼 세상이 흥청망청 돌아다니는, 세상이 정신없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예수로 자꾸 채우는 가정, 예수로 자꾸 채우는 교회들이 되셔야 합니다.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죠. 술 취해서 혼자 노는 게 아닙니다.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충만해서 서로를 서로를 남편과 아내가 자녀와 부모가 서로 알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결혼이다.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흥청망청 방탕하며 술 취한 상태로 정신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 생활은 가정을 아름답게 알아, 서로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서로 알아가서 서로 하나가 되고 서로 알아가는 충만함. 아내 속에는 남편이 충만하게 채워져야 하고 남편 속에는 아내가 충만하게 채워져서 서로가 서로를 더 알아가는 그런 결혼 생활이 되셔야 해요. 날마다 성장하는 삶, 성령 충만의 삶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술 취하면 혼자 놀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함께 놀게 됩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생활도 술 취하게 되면 이 세상에 흥청망청하는 정신없는 생활에 우리가 휩쓸리다 보면 혼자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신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정신 있게 스스로 조심하고 정신 차려서 깨어 기도하는 그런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면 교회에 함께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게 살다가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 예수로 자꾸 채우셔서 천국 생활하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저가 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재물도 내겐 없지만 앞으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순환금 길을 거닐겠네. 내게는 하늘 저 위에 집 있네. 영원한 기쁨 넘치는 곳 언젠가 내가 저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외로워하나요? 천국길 가니 실망 없다네. 이 세상 수고 모두 끝난 후에 저 천국 가서 면류관 쓰리. 내게는 하늘 저 위에 집 있네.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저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로 충만하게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